부산의 형제섬과 외섬 사이 어초지역 사십삼 미터권입니다. 사십삼 미터권이고 현재 열한 시 기점으로 정조가 시작되었고요. 열두 시부터 이제 날물이 시작될 초날물 시간입니다. 초날물 시간에 바닥권, 바닥권에서 지금 온 상태입니다. 팔 아파요.
팔이 매우 아파 보입니다.
네, 팔 아파요, 이제.
<laughs>
한번 만약에 오늘 다른 분들 계셔서 손맛 못 보신 분 있으면 낚싯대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 손맛을 보려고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아, 원하는 어종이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발, 제발.
자, 지금 랜딩 시간이 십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니, 빠가 팔십팔 잡을 때 아니랬는데.
아니다.
<laughs> 이거보다 더 수월했던 것 같아요.
방어 맞네.
이 정도 되면 힘 좀 빠질 때 됐는데.
방어 사이즈 좋은가 보다.
어. 아니, 방어면은, 자, 목줄 삼호 이런 걸로 방어 이만한 사이즈 잡아 올린다 하면 그것도 대단한 드랙, 드랙을 이용한 드랙 낚시야, 지금. 타이라바 우선. 이건 형은 고기 너무 좋겠는데.
고기 뜰 때 안 됐나?
어?
뜰 때 안 됐나?
아니, 쇼크가 아직 안 나온다.
애랑 찌바리 하는 애들 쪽으로 넘어가는데,
많이 흘러왔다, 맞지?
음, 많이 흘러왔다. 안쪽으로 밀린다, 지금.
고기 많이 드시고 와야지. <laughs> 어, 아니.
어, 많이 풀리나 가는데.
음. 그러니까 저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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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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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저 실험 중이나 이래. 이게 강제 이게 강제가 안 되거든 얘가.
안 되지.
어. 강제 집행이 안 되니까.
드랙 조금 조금 터질 것 같고.
응. 터질 것 같아. 그래서 그래. 그래 약간 더 떠올라. 이제 좀 올려보자. 어, 사요나라.
힘 많이 빠졌다, 이제.
사요나라 하면 될 것 같아.
어, 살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올라라, 제발. 아, 하나가 있네. 파란색 십 미터만 더 감기면 조금 더 나올 것 같아.
이 아들 수면 위에 올라오면 또 희집이 있건데.
어. 아, 고기 힘이 안 빠진다.
안 빠진다. 감을 때 스폴을 엄지로 살짝 잡으면 풀고 나갈 때만 딱 떼보면 된다, 이거. 그거밖에 없을 것 같다. 하루 종일 올라오겠어. <laughs>
터질까봐.
근데 터질 고기 있으면 미리 터졌다. 어, 풀어주고, 풀어주고. 그래. 주황색인데 파란색에서
어, 이제 십 미터 올라왔지, 그러면. 이게 마지막 주황색이 다 온 거일 거야, 그러면.
아웃이 지대로 된 모양이다. 바늘 두 개다, 이거 더블로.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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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어.
저기 십 미터 없이 뜨네. 근데 감는 거보다 지금 이제 올라오네.
올라오지, 이제. 땡기니까.
뜬다.
보자, 얼굴 보자. 완전 파란색 올라오네. 파란색 맞네.
또 던지고 배 바로 오겠다.
어. 힘 다 빠졌네, 야.
응, 다 빠졌다.
초록색 또 있는데. <laughs> 아니네. 다 올라온 게 아니었네. 한 사오십 미터 넘게 차고 나갔네.
그냥 강제로 끌고 오고 있다.
돈다, 돈다, 돈다. 야, 돈다.
옷이는 제대로 됐고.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조심해, 방어만해. 어, 요서, 요서 찬단 말이지. 배 다 왔거든.
음.
잠깐만. 배 다 왔거든. 어, 빨간색 또 있는데. <laughs> 자, 얼굴 한번 봅시다.
이러면은 그냥 다녀야지.
고기가 아예 안 보이는데.
근데 다 올라와서, 다 올라와서 계속 힘쓰는 것 같아.
맞다, 다 올라, 요즘에 올라오면, 야들 올라오면 힘쓰거든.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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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돈다.
공기 한번 먹으면은 케어 되는데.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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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아. 어. 그렇지. 그래 돌아. 하도 많이 잡아봐서 야들 습성 알거든. 아, 겁나 찹니다. 겁나 차. 물어봐라.
아까 잘 따라 올라오다가
원래 숨 거의 배 밑전에 올라왔을 때 찬다, 이거.
많이, 많이 올리는데 아까 한 삼십 미터 올라왔잖아.
어, 어,
지금 드랙 아까보다 더 좋았거든.
어, 더 좋았네.
어, 더 좋았는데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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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이러면 고기 힘 완전 다 빠진다.
어?
고기 힘 다 빠지겠다.
무겁긴 무거워.
이십 분이 넘어간다.
어, 아, 이제는 막 함부로 하고 싶은 거 있잖아.
<laughs> 이때까지 공들인 시간이 있다.
장난 아니다. 어.
안 된다. 올려야 된다. <laughs>
그러니까 스풀 잡으면은 터질 것 같아, 이때가.
음.
끝까지 한번 안 하네.
하, 역시 야들은 지구력 하나는 끝내준다니까, 방어는.
도와줘야 되는데. 떠라, 제발. 떠서 공기를 좀 마셔.
한 칠십 급은 되겠는데.
한번 목줄 터졌다.
여기가 여기가 좋자.
파란색이다. 이제 다 왔네. 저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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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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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아, 돌아. 어휴, 조심해, 조심해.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쇼크 같다.
어허.
야, 쇼크. 쇼크 한 십 미터 되거든.
어. 자, 고기 얼굴 좀 보자. 어, 방어 맞네요.
아, 맞나?
어. 하얗다.
아씨, 아, 부시고 넘었다. 참돔이 리가 없지, 그래.
아허.
감사합니다.
<laughs> 저 방어 같은데. 자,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 자, 사이즈 어느 정도 예상해요?
사이즈 사십, 사자 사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닥에서 다섯 번 리트리브 중에 리트리브가 오!
오, 광어입니다, 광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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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의별 거 다 잡네.
오, 나이스. 축하합니다.
오, 별의별 거 다 잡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 죽기 전에. 됐다.